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며 기쁨임을 깨닫고 날마다 하나님께로 나아올 수 있는 우리들의 삶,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께로 나올 때마다 저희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만져주시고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능히 세상 가운데 이미 모든 것을 이겼다 선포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처럼 우리 또한 능히 세상을 이겨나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러 가지 많은 것들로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이 시기 가운데 무엇보다 전쟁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놓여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주님께서 온전히 함께 보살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으로 이제는 온전히 종식되어지게 하시고 무너졌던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이것으로 인하여 아픔을 겪는 이들이 없도록, 더 전쟁이 심해지지 아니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셔서 그 모든 것들이 이제는 온전히 회복되어짐으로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세계 곳곳에서 힘들고 어렵고 또 가난과 여러 많은 모습으로 힘들게 살아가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모든 이들을 돌아볼 수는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 돌아볼 수 있는 데까지 그들을 돌아볼 수 있는 은혜를 더하시고 정말 곳곳에 그들에게 그들의 아픔과 또 그들의 어려움들을 위로할 뿐만 아니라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 하나님과 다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그들에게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은혜를 나누는 일에 힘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에 앞장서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모든 필요들을 채워주심으로 부족함 없이 하나님 맡겨주신 귀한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대도 땅 가운데 저희 대도교회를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이곳은 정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채워갈 수 있는 저희 대도교회가 되어지게 하시고 그 모든 일들을 앞장서 나아가는 담임 목사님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하시며 모든 성도님들이 담임 목사님과 한마음 한뜻으로 그 일에 앞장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음 세대 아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 교회 나오는 많은 다음 세대 아이들 정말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믿는 것이 그들에게 진정한 행복이며 그들에게 진정한 은혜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믿음 가운데 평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수능으로 힘들어하고 어려워할 많은 이들, 그동안의 수고와 또 그동안에 힘들고 어려웠던 모든 것들을 이제는 최선을 다해 마지막까지 달려가게 하시고 좋은 결과로 좋은 모습으로 그들이 원했던 모든 것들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것으로 인하여 힘들고 어려운 이들 극단적인 선택이나 잘못된 선택이 없도록 그들의 마음을 끝까지 위로하고 만져주시고 하나님 평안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모든 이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